여름철 선풍기 사용이 늘면서 관련된 각종 사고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선풍기 사용하는 방법 잠시 후 전해드립니다.
교통사고로 오토바이 운전자가 택시 밑에 깔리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시민들이 힘을 모아 구조에 나선 아찔했던 순간 잠시 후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주 금요일 점심시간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지는 소방관 이금정.
해양경찰 이종혜입니다.
지난 주말부터 애타게 기다리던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가뭄 해갈에는 여전히 역부족이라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정부에서는 가뭄 피해를 막기 위해 총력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해경에서도 물이 부족한 섬 지역에 함정을 이용해서 생활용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가뭄이 장기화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도 꼭 평소에 물을 아껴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 내린 비가 무척 반갑기는 한데요. 불안한 대기로 인해서 곳곳에는 기습적인 폭우가 내리기도 했습니다. 순식간에 많은 비가 내리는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시설물 관리에도 각별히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종희 씨, 요즘같이 더운 여름에 꼭 필요한 물건 하나를 꼽으신다면 뭘 꼽으시겠어요?
네. 선풍기 아닐까요? 요즘 길을 걷다 보면 이렇게 손에 자그마한 선풍기를 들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쵸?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선풍기는 안 쓰는 집이 없을 정도로 널리 보급이 된 여름철 필수 제품인데요. 그래서 요즘 같은 시기에 선풍기로 인한 각종 사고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긴급구조 첫 번째 사고 소식, 이와 관련된 내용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2016년 7월 20일 서울의 한 초등학교에서 화재가 발생해 소방관들이 긴급 출동했습니다. 이번 화재는 초등학교 교실 벽면에 설치된 선풍기에서 시작되었는데요. 다행히 선생님과 학생들은 학교 운동장으로 신속히 대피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이곳은 서울 도봉구의 한 주택입니다. 화재로 집의 절반 이상이 타버렸습니다. 이번 화재 역시 안방에 설치된 벽걸이형 선풍기에서 시작되었는데요. 선풍기로 인해 화재가 많이 발생하는 만큼 사용에 각별한 주의와 안전점검이 필요합니다.
사실 더운 여름철에는 하루 종일 틀어놓기도 하는 게 바로 선풍기잖아요.
네,
그만큼 사고도 많이 일어나는군요.
맞습니다. 무더위가 시작되는 6월부터 8월 사이에 선풍기로 인한 화재가 가장 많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네.
이와 관련해서 오늘은 전화 연결이 아니라 스튜디오로 특별히 한 분을 초대했습니다. 국민안전처 안전기획과에 근무하는 김성철 소방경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반갑습니다.
네네. 요즘같이 더운 여름철에 또 선풍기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네.
실제로 선풍기로 인한 화재가 얼마나 자주 발생하고 있나요?
네, 그 국민안전처에서 조사한 결과 지난 5년간 선풍기로 인해 발생한 화재 건수는 총 721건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한 해 평균으로 따지면 약 144건이니까 한 해 평균 상당히 자주 발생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특히 무더위가 시작되는 6월부터 8월까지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6명이 숨지고 38명이 부상을 입는 등 인명사고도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네.
생각보다 많이 발생하고 있네요.
네. 이렇게 많이 발생하고 있는 선풍기 화재, 각별한 주의와 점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주로 어떤 이유로 화재가 발생하고 있나요?
네, 선풍기 화재는 주로 가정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그 원인을 보면 선풍기 전선피복이 벗겨져 화재가 발생하는 전기적 원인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으로는 모터 가열과 같은 기계적 원인이 있고요. 사용자의 부주의로 인한 화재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기적 요인, 또 기계적 요인, 그리고 사용자 부주의로 인한 이렇게 원인이 군요.
네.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이 선풍기 사용으로 인해서 화재뿐만 아니라 또 다른 안전사고도 많이 발생한다고 들었는데요. 또 어떤 사례가 있는지 설명 좀 해주시죠.
네네. 예. 네, 실제로 최근에 한 초등학생이 휴대용 선풍기를 작동 중에 배터리 부분에서 연기가 나면서 폭발해 화상을 입은 사고가 있었고요.
네.
또 지난 5월 한 인천의 식당에서 어린이가 선풍기 날에 손을 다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이 밖에도 작동 중인 선풍기가 넘어진다거나 벽에 걸려있는 선풍기가 떨어지면서 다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네, 이 화재뿐만 아니라 다양한 안전사고가 발생하는 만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군요.
네. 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풍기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 누구에게나 꼭 필요한 정보인 것 같습니다. 네, 금정 씨가 알려주시죠.
네. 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네.
첫 번째는 선풍기 사용 전 먼지 제거입니다. 여름철 끝나면 보통 선풍기 그냥 창고에 넣어두시잖아요.
네.
그리고 창고 여름철에 다시 꺼내 쓰게 되는데 이렇게 장기간 동안 사용을 안 하시다가 다시 사용을 할 때는 충분히 먼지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먼지에 불꽃이 튀어서 화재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네. 선풍기로 인한 대부분의 화재가 관리 소홀로 발생한다고 하니까 1년에 한 번 정도는 꼭 청소를 해줘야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네. 네.
네, 두 번째는 선풍기 모터 부분에 대한 주의사항입니다. 이 선풍기에 젖은 수건이나 옷을 말린다고 덮어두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네.
모터 후면에는 열을 식혀주는 통풍구가 있습니다. 이곳이 막히게 되면 모터가 과열돼서 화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이런 경우가 아니더라도 또 장시간 선풍기를 사용하면 모터 부분이 뜨거워지잖아요.
네네.
그러면 사용을 중단하고 열을 식힌 후에 사용해야겠습니다.
네. 모터의 과열을 막기 위해서 선풍기의 시간 타이머를 이렇게 설정해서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특히 우리가 잠잘 때 선풍기를 사용하신다면 꼭 타이머를 활용하셔야겠죠.
네. 네.
그리고 마지막은 휴대용 선풍기 사용에 관한 주의사항인데요. 외출하실 때 휴대용 선풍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이 휴대용 선풍기를 구매하실 때는 꼭 국가에서 인증한 KC 마크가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배터리에도 안전과 관련된 인증번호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보통 제품 구매할 때 디자인을 보고 결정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러한 안전에 관련된 인증 마크도 있는지 꼭 확인하는 게 좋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이 밖에도 어린이가 있는 집에서는 선풍기 날개에 어린이들이 다치지 않도록 안전망을 사용하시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네. 오늘 알려드린 안전수칙만 잘 지켜도 선풍기로 인한 사고를 줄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두 번째 긴급구조 소식입니다. 오늘은 바다에서의 구조 영상이 아닌 특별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지난 6월 19일 충북 제천의 한 교차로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오토바이 운전자가 택시 밑에 깔려 움직이지 못하는 아찔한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그때 주변에 있던 시민들이 달려와 기적처럼 택시를 맨손으로 들어올립니다. 그리고 구조대가 도착하기 전까지 교통통제까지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시민들이 함께 대처한 덕분에 오토바이 운전자는 병원으로 옮겨져 의식을 회복했습니다.
네, 시민들이 힘을 모아서 택시를 들어올린 장면이 정말 기적처럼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용기 있는 시민들의 대처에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네, 당시 현장에 출동했던 구급대원 제천소방서 박충원 소방사 연결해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박충원 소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당시 신고를 받았을 당시에 오토바이 운전자가 택시 밑에 깔렸다는 상황을 알고 계셨나요?
예, 처음 지령에서 오토바이 운전자가 차량에 깔려 있다는 내용이 있어 신속하게 출동했고, 다행히 현장까지 거리가 가까운 편이었으며, 교통체증을 예상했지만 시민들의 차량 통제로 현장까지 수월하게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네, 다행이네요. 그럼 현장에 도착했을 때 오토바이 운전자 상태는 어땠습니까?
예. 현장 도착 당시 환자 의식이 있는 상태로 신고 내용과는 다르게 차 밑에 깔려 있지 않고 나와 앉아 있었습니다. 좌측 팔 부위 통증 호소하고 턱 부위 약 2cm 정도 찢어진 상처가 있었는데 시민 한 분의 도움으로 상처가 지혈까지 된 상태였습니다.
네.
네, 다행입니다.
구급대원으로서 시민들의 이러한 용기 있는 행동을 접했을 때 굉장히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시민들께 하실 말씀이 있다면요?
시민분들 덕분에 환자에게 신속하게 접촉하여 응급처치를 할 수 있었습니다. 현장에서 용기 있게 도움을 주신 시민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정말 훈훈한 소식이기도 하네요.
네.
네, 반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토바이 운전자가 큰 부상으로 이어지지 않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네.
그럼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소개해 드릴까요?
네. 먼저 첫 번째부터 볼게요.
네.
네. 교통사고가 발생했다. 그러면 사고 사실을 다른 운전자들에게 알려야겠죠?
네.
제일 먼저 차의 비상등을 켜고요. 만약 부상자가 있다면 신속히 119에 신고를 해야 합니다.
네. 네, 사고를 당하신 분들이 의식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주변에서 사고를 목격하신 분들이 빨리 119 신고를 해주셔야겠죠.
네.
그리고
네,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뒤따르던 차량들로 인한 2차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삼각대를 설치하거나 트렁크를 열어서 사고 사실을 알려야 됩니다. 그런데 고속도로에서 사고가 났다면 이 삼각대를 설치하는 게 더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네.
이럴 때는 갓길로 차를 빨리 이동을 시키셔서 가드레일 밖으로 대피하셔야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은요. 네. 이러한 긴급조치가 끝났다면 경찰에 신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사고가 나지 않도록 미리 예방을 하는 거겠죠?
네.
네. 이번 달부터 도로교통법이 개정되어서 차에 타게 되면 전좌석 안전벨트를 꼭 착용해야 합니다. 안전을 위해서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좌석 안전벨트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고요. 나와 가족의 안전을 위해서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긴급구조 마칠 시간입니다. 금요일 오후 잘 마무리하시고 즐겁고 안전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직접 촬영하신 사건 사고 영상이나 긴급구조에 대한 의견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국민안전처 페이스북이나 안전한TV 게시판을 통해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금요일 점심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긴급구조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